안녕하세요. 손으로 보는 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전북특별자치도 전주시 덕진구 송천동에 위치한 편백나무 리모델링 되어 있는 일 층 단독주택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그럼 만나러 가보실까요? 매물번호 천이백사십칠 번 전주시 송천동에 위치한 일 층 단독주택입니다. 약 오십칠 평의 대지 면적을 갖고 있는 주택으로 벽돌 구조의 주택입니다. 방 넷, 거실, 주방, 다락방, 화장실의 구조입니다. 내부 및 창까지 리모델링 되어 있어 크게 손볼 것 없이 입주할 수 있는 주택입니다. 그럼 주택을 살펴보겠습니다. 주택 앞에 화단이 있는데 정리가 필요합니다. 주택 내부를 볼까요? 주택 내부는 편백나무 인테리어로 리모델링 되어 있습니다. 방 넷, 거실, 주방, 다락방 구조의 주택입니다. 안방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. 주택은 전체적으로 자연스럽고 편안한 분위기를 제공하는 주택입니다. 다음으로 주방 공간입니다. 문으로 분리되어 주방 냄새를 차단할 수 있습니다.
이곳은 작은 방으로 안쪽에 수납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화장실의 모습이고요. 옆에 두 개의 방이 더 마련되어 있습니다. 옥상으로 올라가 볼까요?
다락방도 마련되어 있고요. 옥상에도 지붕을 덮어두어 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잘 보셨나요? 전북특별자치도 전주시 덕진구 송천동에 위치한 일 층 단독주택의 매도금액은 이억 원입니다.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편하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손으로 보는 부동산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